요즘 월세가 부담이었는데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이 있다고 해서 신청했다. 덕분에 경제적인 부담을 덜 수 있을 것 같다. 청년의 경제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자격증 응시료 지원 사업을 신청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기 위해 노력해야지. 검단 다이나믹 거리 청년 문화의 거리 조성을 위한 연구 용역 중간 보고회를 했다. 어떤 거리가 만들어질지 너무너무 떨린다. 이번 주 청년주간에 여러 행사에 참여했다. 행사에 참여하며 청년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질 수 있었다. 청년 친화정책. 오늘은 청년 친화 공간에 갔다. 주말엔 서구청년 복지공유제 캠핑장에 갈 예정이다. 청년을 위해 많은 혜택을 주는 서구가 자랑스럽다. 정책위원회 정기회의에 참석했다. 올 한 해의 성과와 청년에게 어떤 정책이 도움이 될지 이야기를 나누었다. 청년 일자리 정책. 청년 인턴을 하며 행정 업무, 실무 능력을 쌓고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전략을 짤 수 있었다. 취업을 위해 한 발 더 나아가야지. 오늘 청년센터 서구 일구삼구에서 스터디 공간과 물품을 대여하여 비용을 절약했다. 나의 발전을 위해 더 노력해야지. 청년의 날 행사가 청년센터 서구 일구삼구에서 진행됐다. 정말 청년들이 주인공이었던 청년의 날이었다. 오늘은 옥상 텃밭에 직접 심은 배추와 무를 뽑으러 갔다. 직접 키워보니 뿌듯하고 재밌었다. 비대면 상담 프로그램도 게시판에서 봤는데 고민이 많은 청년들에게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다. 청년센터로 직업 상담을 받으러 갔다. 진로 방향에 대해 직업 상담사님께 상담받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생활의 기술 와인 프로그램을 신청했다. 퇴근하고 꼭 와야지. 기대된다.